조개류의 효능, 바다에서 식탁까지 조개류의 모든 것, 조개 요리 마스터클래스. 조개류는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으며 그 맛과 건강상의 이점으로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높은 식품입니다. 다음은 조개류의 효능과 영양소, 맛있게 먹는 방법, 생태 및 특징, 그리고 섭취해야 하는 이유에 대한 자세한 정보입니다. 조개류의 효능 및 영양소 열 가지. 단백질. 고품질의 단백질이 풍부하여 근육 건강과 회복을 돕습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 심장 건강을 증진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며 뇌 기능을 개선합니다. 비타민 B 십이, 신경계 건강을 지원하고 DNA 합성과 적혈구 형성에 필수적입니다. 아연, 면역 체계 강화와 상처 치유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셀레늄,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면역 체계를 지원합니다. 철분, 산소 운반과 에너지 생산에 필수적이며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마그네슘, 심장 건강을 유지하고 근육과 신경 기능을 조절하는 데 중요합니다. 인, 뼈 건강을 지원하고 세포 및 조직의 유지 및 수리에 기여합니다. 비타민 D, 뼈 건강을 증진하고 칼슘 흡수를 개선합니다. 요오드, 갑상선 기능을 지원하며 호르몬 생산에 필수적입니다. 조개 요리 마스터클래스. 찜. 조개를 찌면 자연스러운 맛을 즐길 수 있으며 간단한 양념으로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구이, 굴, 홍합 등을 직접 구워 먹으면 바삭한 질감과 풍부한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탕 또는 스프. 조개류를 사용한 해물탕이나 스프는 깊은 맛과 영양소를 모두 섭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파스타. 조개류를 넣은 파스타는 이탈리아 요리에서 인기 있는 방법으로 조개의 맛이 파스타와 잘 어우러집니다. 샐러드. 신선한 조개를 샐러드에 추가하여 단백질 함량을 높이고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조개류의 생태와 특징. 다양성. 세계 각지의 바다와 강에서 발견되며 크기, 모양, 색깔 등에서 다양성을 보입니다. 생활 환경. 대부분의 조개류는 바닥에 살며 일부는 모래 속이나 바위에 붙어 삽니다. 식습관. 조개류는 대부분 필터 피더로 물을 걸러내어 미세한 유기물을 섭취합니다. 바다에서 식탁까지 조개류의 모든 것. 영양소가 풍부. 다양한 필수 영양소를 함유하여 균형 잡힌 식단에 기여합니다. 건강한 심장. 오메가 삼 지방산이 심장 건강을 증진합니다. 면역 체계 강화. 다양한 미네랄과 비타민이 면역 체계를 지원합니다. 뇌 건강 지원. 오메가 삼, 비타민 B 십이 등이 뇌 건강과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체중 관리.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으로 체중 관리에 유리합니다. 조개류는 건강, 맛, 다양성 면에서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올바르게 섭취하고 준비한다면 조개류는 여러분의 식단에 귀중한 추가가 될 것입니다.